자, 그러면 이제 그 여기 특장점에 대해서 제 그 토탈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장점. 네.
하나씩 질문드리겠습니다. 이게 안에 들어가는 경첩과 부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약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헤펠레랑 뭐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부품, 좋은 부품들을 이제 대거 바꿨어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부품들 좋긴 하지만 이제 그 조합을 전체적으로 인테리어적인 조합을 조금만 더 잘 맞추게 된다면 정말 뭐 완벽한 캠핑카가 되지 않겠나 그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복층 구조의 시설이 아까 들어갔어요.
그렇죠.
텐트 아까 예를 들었지만, 네, 요 복층 시설에 대한 요 부분은 적용이 잘 됐다, 그렇게 보시면
네네. 네. 점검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혹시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복층으로 되면은 물통 작업이나 예를 들어서 배터리 관련된 문제들이 생겼을 때, 에이에스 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 제일 뒤쪽에 서비스 도어를 열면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다 빼면은 쭉 다 뺄 수 있게끔 물통, 오수통, 배터리까지 다 뺄 수 있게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네. 어차피 밑에 하부를 보면은 설명을 아까 전에 충분히 됐고, 그 파이프들이 동파이프로 다 들어갔는데 그 부분은
네. 네, 네, 맞습니다. 기존의 맥스 히터 같은 경우는 뭐 타사에도 마찬가지죠. 맥스 히터 바닥에 이제 바닥에 온수 보일러가 깔려 있는데 그 온수 보일러가 지금 이번에 적용시킨 거는 동파이프 관으로 다 매립을 시켰어요.
네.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게끔. 동이라는 게 열 전도율이 굉장히 좋아요. 일반 고무 호스보다는.
네.
그러다 보니까 바닥이 뜨겁다 할 정도로의 온도가 올라옵니다. 물론 온도 조절은 당연히 하면 되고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부분을 대표님께서 강조를 하셨습니다.
반영구적.
네네.
사실 고무호스는 이게 누적적으로 고온이 계속 발생하다 보니까는 데미지를 계속 입잖아요.
실제로 저희 쪽에서 출고한 차량이 아니고 다른 업체에서 출고한 차량이 배관이 터져가지고 바닥을 드러내보다 보니까 호스가 오래돼서 찢어졌더라고요.
네.
그렇게 에이에스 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오랜 시간이 지나도 뭐 그런 부분은 에이에스 부분은 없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인 히터가 이번에 그 맥스 히터 오 점 영 콤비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전기도 되고 이제 부동액통 관련돼서 거기가 열량이 훨씬 더 커졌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열 전도율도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대신에 이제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연료는 좀 더 먹을 것 같아요.
네. 연료는 더 먹겠죠.
예, 연료는 조금 더 먹을 것 같아요.
네.
차에 대한 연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공기순환은 느껴보시니까 좋았다.
네, 공기순환은 이제 습하다, 이제, 이제 건조하다라는 느낌은 좀 덜 들었어요.
가구도 네. 네.
건조하진 않고 이제 라지에타 방식이다 보니까 이제 결로도 훨씬 더 적겠죠. 창문 쪽에도 다 지나가는 라인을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지금 이제 아이오티 얘기를 할 건데요.
네네.
아이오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모빌 차를 일 호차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이게 만족도 얼마나 되는지.
만족도는 저는 솔직히 좀 아날로그 방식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도 뭐 시동부터 해서 음, 지금 배터리 상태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캠핑 가시기 전에 음, 추우면은 미리 이제 보일러를 튼다든지 여름에는 에어컨을 튼다든지 그게 또 가능하니까 그건 좀 그런 것들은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써보니까.
네.
근데, 근데 저는 좀 성격이 좀 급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써야 되는 경우에는 그게 조금 한 템포 느려요. 사실은 아이오티라는 게 뭐 저희 쪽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회사가 한 템포가 살짝 늦어요.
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해봤을 때 백 개의 작업을 줬다.
네. 네네.
성공률이 어느 정도 됐었어요?
백 개.
실행률.
아, 초창기 때는 솔직히 좀 문제가 좀 많았었어요.
네.
뭐 물론 개발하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음, 보일러가 조금 민감했었어요.
네.
보일러가.
네.
보일러만 아니었으면은 금방 끝났는데, 보일러가 아무래도 수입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서 조금 시행착오 좀 있긴 했었어요. 지금은, 지금은 잘 쓰고 계십니다.
네. 자, 이게 이 차량의 전기 스펙에 대해서 이제 얘기할 건데요.
어우, 전기는 팔일오 같은 경우는 그냥 이천사백 암페어 기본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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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태양열은 천사백 와트.
네.
그리고 엠피피티도 용량을 좀 더 올려놨어요.
네.
그리고 뭐 인버터 같은 경우는 칠 킬로그래ਮ, 통합형이 삼 킬로그래મ, 그리고 일반형이 이제 사 킬로그래м, 이렇게 해서 토탈 칠 킬로그램가 들어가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팔일오 같은 경우도 전기는 뭐 충분히 쓰라고 남, 아마 남을, 남아돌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구일오 같은 경우는
구일오도 인산철 배터리는 동일하고요. 이천사백.
네.
그리고 태양열이 이천사백 와트네요.
네.
와. 그리고 엠피피티가 백 암페어짜리가 한 개가 더 추가가 들어갔습니다.
두 개.
네.
이것도 듀얼로.
네, 듀얼로 들어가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기는 뭐 남아돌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네. 직접 이제 지금 천팔백 암페어 쓰니까 아시니까 이 정도의 감을 또 아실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물통 사양에 대해서 한번.
물통은 기존에 쓰던 게 물통이 백오십 와트, 백오십 리터, 백오십 리터를 솔직히 연결을 하다 보니까 백 퍼센트 다 쓰지를 못했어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지금은, 어, 아예 통으로 이제 물통을 아예 제작을 하셨어요. 스텐으로 안 하고 이제 피 재질로 이제 인체에 무해한 제품으로 이제 따로 형을 떠서 이제 제품을 새로 만들으셨어요, 사장님께서.
피이 재질로. 소음 안 난 격벽도
네, 격벽도 충분히 다 돼 있고요. 격벽이 없으면 차가 울렁거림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다 잡아놨고요.
용량이, 청수 용량.
청수통 이백 호 팔일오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사 리터, 오수통은 삼백칠십일 리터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어, 구일오 같은 경우는 사백칠십일 리터가 청수통이고요.
네.
오수통은 사백삼십 리터.
네. 거의 뭐, 거의 일 대일 비율 가까이.
요것도 뭐
네.
그렇죠. 일 대일 비율에 가깝죠. 뭐 팔일오 같은 경우 일 대일보다 오히려 더, 더 증가되어 있고요. 이 정도 물이면은 아쉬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주도 가도 되겠죠.
네, 제주도, <laughs> 네, 제주도 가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이제 논란, 논란이라기보다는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이 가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죠.
가장 음, 본사 이제 전무님께서 이야기를 하신 부분이 이런 시스템으로는 금액이 합당하다라고 충분히 이야기를 하셨고요. 근데 처음에 성, 성능에 대한 작업 과정에 대한 내용을 보지 않고는 금액이 비싸다라는 얘기를 이제 일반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죠. 근데 그 과정을 보신 분들은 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유럽에서는 이 시스템으로 되면은 현지가로 삼억 정도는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근데 솔직히 처음 딱 접했을 때는 이억, 이억 오천이라는 느낌이 많이 부담스럽죠.
네. 대신에 옵션이 없죠.
그렇죠. 이건 풀옵션입니다.
네. 지금 아까 말씀하신 스펙이 다 기본으로 내장이 되던 것들.
네네. 네네.
근데 이거 잠깐 단순 비교 해볼게요. 구백이랑 구일오랑 지금 비교가 되는 대상이잖아요.
네네.
구백을 사서 이 정도 스펙으로 옵션을 넣게 되면 얼마 정도 나왔었어요?
그죠. 이 정도 옵션으로 하게 되면은 이억 가까이 되겠죠.
이억 가까이 되겠죠.
이억, 이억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한 오천만 원 정도 상승했다.
네. 네네. 그런 느낌이에요.
얘도 이제 칠구공하고 비교해 보면은
칠구공과 비교했을 때는 얘는 오천까지도 못 날 것 같은데요. 대략 한 사천 정도?
네, 사천 정도.
네.
그 정도 금액으로 이제 했는데 옵션이 다 돼 있으니까.
네네. 그렇죠.
네. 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네, 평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평.
평은 실제로 저도 지금 이백 호 팔일오라는, 팔이오라는 모델을 쓰고 있는데 제가 써봐야지 이제 손님한테 정확하게 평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제가 써보지도 않았고 아직 제가 어떤 어떤 시스템을 피스 하나도 아직 풀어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번에는 부품은 부품 하나하나 잘 썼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한테 인사.
네네. 항상 뭐 제일모빌 발전하는 모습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 역시 부산 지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 요즘 경기도 많이 어렵고 많이 갑자기 추워졌는데, 음, 항상 열심히 하는 제일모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방, 많이 방문 좀.
네, 많이 방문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